근데 이미 벌써 한동훈은 윤석열을 발로 밟고 자기가 지금 대통령 후보가 다 된 것처럼 이렇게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단 말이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뽕에 맞은 거죠.
<laughs>
정치뽕. 주변 사람 보면 됩니다.
응.
본인은 마음이 굳건해도 간신배들이 옆에 있으면 위원장님, 제가 봤을 때는요, 사과 받아야지 승리합니다.
그렇지.
오늘 보니까 셀카 멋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이렇게 인기 없었습니다. 지금 한동훈의 시대가 열립니다. 지지율 보십시오. 그거는요, 황교안 시즌 투입니다. 황교안 시즌 투.
맞아.
광화문에 있을 때 목사님 세워서 손 들어주고 사람들 막 모이니까 아, 이제는 내 거구나. 어떻게 됐습니까? 결론이 나와 있는 겁니다. 김경율 인터뷰 보십시오. 윤석열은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라. 한동훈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신념과 깊이가 대단하다. 우리가 또 얼마나 사바사바. 그러니까 너무 좋아갖고 김경율이를 마포에서 출마합니다. 지구당 위원장이 앞에 앉아있는데 정치뽕을 맞았어.